모두가 퇴근하고 정적만이 감도는 밤, 박기쁨 변호사 앞에 불청객이 나타났습니다. 다윗을 법복 벗게 만든 장본인 유재범이 기쁨을 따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는 주위를 경계하며 낡은 서류 뭉치를 기쁨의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마치 이 순간을 위해 10년을 숨죽여온 맹수처럼 그의 눈빛은 위험하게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이걸 박 변호사님이 봐줬으면 합니다. 유재범이 내민 것은 단순한 의뢰서가 아니라 피로 쓴 저주에 가까웠습니다. 그 안에는 강다윗이 판사 시절 내린 판결들과 그로 인해 파멸한 한 가족의 비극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숨, 아니 지옥행 티켓을 걸고서라도 강다윗의 가면을 벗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다음 날 사무실에 출근한 다윗은 평소와 다름없이 구석진 자기 자리, 그늘진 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쁨은 보았습니다. 다윗이 유재범과 마주치지 않았음에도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처럼 깊게 가라앉아 있다는 것을요. 칸막이 하나 없는 좁은 사무실이었지만 그날따라 다윗과 팀원들 사이에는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이 세워진 것 같았습니다. 유재범이 두고 간 증거들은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던 국민판사 강다윗이 사실은 권력에 기생하는 위선자였다고 말입니다. 기쁨은 다윗의 등을 바라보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늘 정의를 말하던 그 입술이 과거에는 거짓을 판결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다윗을 향한 의심은 독버섯처럼 기쁨의 마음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유재범의 요구는 명확했습니다. 강다윗을 고소해달라. 자신의 변호사가 되어 강다윗이라는 거악을 무너뜨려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프로보노 팀에게 팀장의 목을 치라는 잔인한 시험이었습니다. 기쁨은 떨리는 손으로 유재범의 연락처가 적힌 명함을 꽉 쥐었습니다. 이 전화를 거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전쟁이 시작될 것임을 직감했습니다. 기쁨은 팀원들 몰래 유재범의 자료를 밤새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했습니다. 판결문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모순, 바로 피고인 바꿔치기의 정황을요. 죄 없는 사람을 범인으로 만들고 진짜 범인을 빼돌린 흔적은 너무나도 명백했습니다. 존경했던 멘토가 법을 이용해 가장 더러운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에 기쁨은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사무실의 TV에서 긴급 뉴스가 흘러나왔습니다. JS그룹 장현배 회장 사건, 대법원 무죄 취지, 파기환송.
다윗을 영웅으로 만들어준 그 판결마저 조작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장영실과 황준우는 넋을 잃고 화면과 다윗을 번갈아 보았습니다. 세상이 찬양하던 다윗의 모든 업적이 한순간에 사기극으로 전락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팀원들의 시선이 다윗에게 꽂혔습니다. 설마 진짜입니까? 라는 눈빛들이 빗발쳤지만 다윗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평소라면 무슨 소설들을 쓰나 하며 웃어넘겼을 그가 이번에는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지독한 침묵은 긍정보다 더 아프게 팀원들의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그는 변명조차 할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시인하는 듯 했습니다. 유난히는 배신감에 몸을 떨었습니다. 차별과 불의를 가장 싫어하는 그녀에게 조작 판사였던 다윗은 혐오의 대상일 뿐이었습니다. 황준우 역시 롤모델이 무너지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한 팀이라고 믿었던 끈끈한 유대감은 순식간에 끊어졌고 사무실에는 냉랭한 공기만이 감돌았습니다. 다윗은 그 차가운 시선들을 온몸으로 받아내며 더욱 구석으로 움츠러들었습니다. 로펌 내에서도 프로보노 팀을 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조작 판사가 이끄는 팀이라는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팀원들은 다윗을 원망하면서도 동시에 그가 진짜 그런 사람일까 하는 미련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눈앞의 증거는 너무나 확실했고 그들은 이제 선택을 강요받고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 침몰할 것인가, 아니면 그를 버리고 살아남을 것인가. 그때 OM 파트너스의 설립자 오규장이 프로보노 팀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의 등장은 마치 사형 선고를 하러 온 저승사자 같았습니다. 그는 인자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권력형 범죄 피해자가 찾아오면 돕는 게 자네들 일 아닌가? 그것은 유재범의 변호를 맡아 강다윗을 합법적으로 제거하라는 거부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오규장의 계산은 치밀했습니다. 다윗을 내치는 것을 넘어 그가 키운 팀원들의 손으로 직접 목을 치게 만드는 것. 로펌의 이미지를 지킨다는 명분 아래 행해지는 가장 잔인한 꼬리 자르기였습니다. 팀원들은 경악했지만 오규장은 이미 유재범을 정식 의뢰인으로 받아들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거부한다면 팀의 해체, 아니 변호사로서의 생명도 끝이었습니다. 모두가 퇴근한 뒤 다윗은 기쁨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어두운 사무실, 두 사람만이 남겨진 공간에서 다윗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내사윤, 정말 맡을 겁니까? 이 질문은 유재범의 변호인이 되어 자신을 공격할 것이냐는 물음이었습니다. 다윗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만은 기쁨을 꿰뚫 듯 선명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조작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ON 파트너스와 더 큰 배후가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기쁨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눈앞에 다윗은 가해자이면서 동시에 거대한 시스템의 피해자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의뢰인 유재범이 원하는 복수와 변호사로서 밝혀야 할 실체적 진실 사이에서 기쁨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하겠습니다. 유재범 씨의 변호. 기쁨의 대답에 다윗은 씁쓸하지만 안도하는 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적이 되겠다는 선언이었지만 역설적으로 두 사람이 가장 깊게 신뢰한다는 증거였습니다. 이제 기쁨은 다윗의 변호사가 아닌 다윗을 심판대에 세우는 검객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슬픈 소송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음날 회의실 풍경이 낯설게 바뀌었습니다. 상석에 앉아 회의를 주도하던 강다윗이 피고인석, 아니 신문 대상자의 자리에 홀로 앉았습니다. 맞은편에는 유재범의 대리인 자격으로 박기쁨과 팀원들이 앉았습니다. 어제까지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된 상황, 익숙했던 회의 테이블이 거대한 법정의 바리케이드처럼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기쁨은 사적인 감정을 억누르고 냉철한 변호사의 눈빛을 했습니다. 모든 것을 다 말씀해 주세요. 숨김없이. 그녀의 목소리는 다윗을 추궁하는 칼날이었지만 그 끝에는 제발 아니라고 말해달라는 간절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다윗은 넥타이를 느슨하게 풀며 기쁨을 응시했습니다. 이제 변명은 통하지 않는 시간임을 그도 알고 있었습니다. 10년 전 나는 다윗의 입이 열리자 사무실의 공기가 멈췄습니다. 그가 털어놓기 시작한 이야기는 유재범이 주장한 내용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거대한 어둠에 닿아 있었습니다. 판사로서의 양심과 권력의 압박 사이에서 그가 했던 선택, 그것은 단순한 악행이 아니라 살기 위해 비겁해져야 했던 한 인간의 처절한 생존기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저지른 조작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뒤에 ON 파트너스와 더 큰 배후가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기쁨은 혼란스러웠습니다. 눈앞에 다윗은 가해자이면서 동시에 거대한 시스템의 피해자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의뢰인 유재범이 원하는 복수와 변호사로서 밝혀야 할 실체적 진실 사이에서 기쁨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취조가 끝나갈 무렵 다윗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유죄가 되어야만 밝혀지는 진실이 있습니다.
그는 마치 자신이 타겟이 되길 자처하는 듯 했습니다. 유재범을 통해 자신을 고소하게 만든 것, 어쩌면 이 모든 상황이 다윗이 설계한 마지막 승부수가 아닐까요? 기쁨은 다윗의 흔들리는 눈동자 속에서 위험한 계획을 읽어냈습니다.